화단에 핀 이름 모를 꽃들입니다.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 주변에는 우리가 오매불망 기다리는 여섯 개의 번호보다 아름다운 것들이 참 많습니다. 안녕하세요, loex club 가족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로또 팔백칠십삼 회 단위 주간 출현 횟수 분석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저희 로또 팔백칠십이 회 복귀 한번 해봐야죠. 음, 지난주 당첨 번호가 이 번하고 사 번하고 그 다음에 삼십 번, 삼십 번 여기 있고요. 어, 삼십이 번, 삼십이 번, 삼십삼 번, 사십삼 번 맞죠? 보너스로 이십구 번이었나요? 이십구 번이었네요. 둘, 둘, 여섯. 저희가 바라는 일 주 이 번호에서 두 개가 출연을 했고요. 삼 주는요. 그 다음에 오 주 구간에서는 저희가 바라는 게 이제 보통 이제 여기는 유심히 보는 게 아니라 그냥 관심만 받고 보는 숫자인데요. 여기서 이 번, 사 번, 어, 삼십 번, 그 다음에 삼십이 번, 삼십삼 번, 그 다음에 사십삼 번, 보너스로 이십구 번이죠. 아, 여기서 두 개나 출연을 했네요. 어, 관심만 가지고 보는 숫자인데 어쨌든 여기서 두 개를 출연한 것 같습니다. 두 개 출연했고요. 그 다음에 십 주에서는 지금 이 번, 사 번, 삼십 번, 삼십삼 번, 음, 사십삼 번, 사십삼 번, 어, 삼십이 번이 있었죠. 삼십이 번. 이렇게 해서 여기 번호에서는 저희가 제가 애용하는 자료인데 여기에서는 출연을 하질 않았습니다. 좀 안타까운 거네요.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. 그 다음에 십오 주 단위에서는 일, 이, 삼 번호인데요. 이 번, 사 번, 자, 삼십 번, 삼십이 번이 여기 있고, 어, 여섯 번 나오는 데서 나네. 삼십삼 번, 그 다음에 사십삼 번, 보너스로 이십구 번이니까 이십구 번 여기 이렇게 되네요. 어쨌든 일 번, 이 번, 이 번 선택하신 분은 두 개가 나왔고요. 삼 번은 하나가 나왔습니다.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. 그 다음에 이십 주 같은 경우는 이, 삼, 사인데요. 사, 이 번, 이 번, 자, 삼십 번, 삼십이 번이 어디 있죠? 삼십이 번, 삼십삼 번, 그 다음에 사십삼 번 이렇게 되네요. 보너스로 이십구 번인데 이십구 번은 여기 있네요. 보면 이 번에 두 개, 그 다음에 삼 번에 하나, 사 번에도 하나가 나왔네요. 어쨌든 뭐 그냥 여기 어떤 번호를 선택했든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십오 주에서는요, 이 번, 사 번, 어, 삼십 번, 삼십이 번, 삼십삼 번, 사십삼 번, 보너스로 이십구 번이죠. 이십구 번. 자, 이렇게 두 개씩 합쳐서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요 두 개에서 이 점 오 개, 뭐 이렇게 했을 때는 하나밖에 안 되고요. 이렇게 했을 때는 두 개 되고요. 이렇게 했을 때는 하나가 되네요. 어쨌든 그 원칙상에는 들어가는데 패턴으로 이제 번호가 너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사실 좋은 패턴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팔백칠십이 회 복귀 맞춰봤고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로또 팔백칠십삼 회 단위 주간 출현 횟수 분석 알아보겠습니다. 저희 뭐 지난 아까 복귀에서도 보셨지만 저희가 이제 삼 주 구간에서는 삼 주 구간은 요 일 열, 일 열 부분을 이런 선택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지난주 두 개, 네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 계속 나오고 있죠. 그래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일 열을 꼭 봐주시고요. 한 번만 나온 숫자죠. 요 숫자 되겠습니다. 여기서 한번 여러분 한번 골라보시고요. 요거는 이렇게 요 두 개 나온 것도 가끔 있긴 한데 여기 숫자를 요거를 뭐, 뭐 가져가기에는 조금 힘들고요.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니까요. 어쨌든 확실한 거는 요 한 개만 나온 숫자들 삼 주에서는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나, 나오죠. 사 번, 육 번, 십이 번, 이십일 번 이렇게 쫙이요. 한번 봐주시고요. 자, 오 주 구간에서는 오 주 구간에서는 지금 이제 많이 이제 보는 유-, 정확하게 이 번호를 찍으라는 숫자는 아니고요. 요 이 번과 삼 번에서 나오는 두 번 나오고 세 번 나온 숫자들, 여기는 관심을 갖고 그냥 봐주시기만 하고요. 여러분들이 찍을 때는 요, 요 같은 한 개만 나온 거 여기서 선택하셔도 되고, 근데 번호가 많기 때문에 조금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. 어, 번호가 많아도 지금 두 개, 세 개, 뭐 다섯 개도 나왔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분들이 그거는 선택을 해 보시고요. 저 같으면 요 번호들을 유심히 봐서 다른 자료와 비교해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번호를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떨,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나온다가 아니라 그냥 관심만 갖고 보는 숫자 되겠습니다. 여기 두 개는요.
자, 오 주에서는 그렇고요. 자, 이제 십 주 단위인데요. 십 주 단위는 뭐 지난주에는 제가 보는 건 이제 한 번도 안 나온 숫자, 한 번도 안 나온 숫자죠. 요 영, 영. 여기 보시면 이제 한 번 안 나왔고 팔백육십사도 안 나왔고 팔백육십이에도 안 나왔습니다. 그래도 저는 요거를 항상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번호가 작기 때문에. 번호가 작기 때문에 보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서 봐주시면, 물론 안 나와, 요렇게 아, 지난주처럼 안 나오기도 하지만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때때로 요 삼 번 라인 있잖아요. 여기 여기도 보시면 요 지금 출연하는 게 뭐 한 번 쉬고 안 나오고 뭐 쭉 나왔다가 또 안 나오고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요 번호도 아까 오 주처럼 뭐 꼭 나온다가 아니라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됐고요. 이제 십오 주에서는 십오 주에서는 일, 이, 삼인데요. 일, 이, 삼 번 요 번호들 보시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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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이, 삼 번호. 요 중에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지금 안 나오는 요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여기 한 번 안 나오고 거기 주력이 요거네요. 요 이, 삼이 주력이고요. 이, 삼은 지금 이 패턴에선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요때 한 번 안 나왔고요. 이, 삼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, 삼 번호는 유심히 보시고요. 숫자가 많죠. 요 중에서 선택하지는 뭐 일 번도 같이 해서 한 라인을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패턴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십 주에서는 이십 주에서는 이, 삼, 사인데요. 이, 삼, 사 번호, 이, 삼, 사죠. 주력을 이, 삼, 사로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, 삼, 사 번호에서 여러분들이 요 번호 선택해 보시면 지금 출연 확률 보면 거의 이 번 라인이 주력이네요. 이 번 라인은 계속 나오고 있죠. 보시면 이 번에서 삼 번, 사 번인데 이 번 라인은 여기 쭉쭉쭉쭉쭉쭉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삼 번은 두 번씩 쉰 적이 있고요. 조금 드문드문 나오고요. 사 번도 드문드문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한번 해서 이, 삼, 사에서 골라서 한번 선택을 해 보시고요. 주력은 이 번 라인을 가져가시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팔백칠십삼 회인데요. 아, 팔백칠십삼 회 이십오 주인데요. 이십오 주에서는 어, 이, 삼, 사, 오, 육, 이, 삼, 사, 오, 육이죠. 이, 삼, 사, 오, 육 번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, 삼, 사, 오, 육 여기 번호에서 이제 가져가셔야 되는데요. 여기 보면은 지금 지난주에서는 주력이 삼 번 라인이었는데 안타깝게 삼 번 라인이 지난주에 안 나와 버렸어요.
그래도 한 번, 여기는 두 번 안 나왔고 여기는 한 번 안 나왔으니까 삼 번 라인이 거의 주력이고요. 숫자가 많죠? 숫자가 많으니까 안 나올 수가 없겠죠. 그 외에는 이제 같이 이, 삼이든 삼, 사든 사, 오든 오, 육이든 이렇게 해서 두 개 라인, 두 개 라인씩 여러분들이 이제 끊어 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같이 선택을 해가지고 두 개, 한 라인만 선택하면 이렇게 비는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어, 안 나올 확률도 있어요. 그러니까 두 개 라인을 패턴으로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이 요 단위 주간 출현 횟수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그 기본적인 그, 음, 전회차 나왔던 분석에 속하는 거니까요. 꼭 제가 말한 대로 이용하지 않아도 되고요. 이제 요 표를 보시고, 요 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그 출현 확률을 예상하셔가지고 베팅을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 뭐 잘만 좋으면 어, 괜찮은 패턴도 얻을 수 있으니까요. 꼭 한번 여러분들이 따로 적으셔가지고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loex club 엑셀 조합기 시뮬레이션 시간인데요. 어, 지난 분석에 의해서 이제 뭐 제외수까지 설정을 하고 이제 조건 한번 걸어봤고요. 이제 단위 주간 출현 횟수로 조건을 한번 걸어볼게요. 그 전에 우리가 십 번대를 한번 제가 분득 생각인데 십 번대를 제외했으면 어떻게 될까가 이제 열아홉 개의 번호가 나오는데요. 어, 일단은 뭐 사 등까지는 나오는 거는 같은데 열아홉 개가 되면요, 사 등까지는 나오죠. 어쨌든 이렇게 하고 뭐 스물여덟 개의 번호 가지고 패턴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떤 거를 기준으로 삼으면 될까요? 십 주 번호, 물론 원래는 십 주 번호인데 십 주 번호가 이번에 안 나왔죠. 음, 잠시만요. 십 주 번호가 안 나왔으니까 우리가 기준으로 삼을 거 뭐 그냥 대충 시뮬레이션 해볼 걸로는 오 주 번호 한번 볼까요? 오 주 번호 저희가 이제 유심히 보는 건 아니고 관심 갖고 항상 보라고 말씀드린 번호가 있는데 거기서 두 개가 나왔죠? 이 번, 육 번, 십이 번, 십칠 번, 이십오 번, 삼십 번, 사십 번, 사십일 번이 이제 됐고요. 여기서 뭐 두 개 하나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을 해보죠. 시뮬레이션을 했을 때는 뭐 그렇게 큰 영향은 없네요. 보통 이제 사 등, 삼, 오 등 뭐 이렇게는 나오고요. 사 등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번호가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만약에 십 번대를 한번 제외하고 이십 번대를 풀어놓고 한번 보죠. 그럴 때는 이렇게 이십구 번까지 나오네요.
뭐 사 등까지는 나오고, 음, 네, 이렇게 다섯 개 번호가 나오기도 하네요. 이게 사십삼 번이 삼십삼 번으로 바뀌었으면 이 등 번호가 되는 건데요. 삼십삼 번은 이 중에는 없네요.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제 이 조합기를 쓰시는 목적이 어쨌든 어, 우리가 번호를 하나하나 뭐 완전히 맞출 수 있는 여섯 개의 번호를 뭐 다 맞추, 음, 콕 찍어서 맞출 수 있는 가능성이 낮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종의 여러 번호 무리를 가지고 교집합을 구하는 거예요. 교집합을. 그 교집합을 통해서 이제 조합에 응용을 해가지고 조합기를 통해서 그 교집합을 필터링해서 이제 가져오는 건데요. 그렇게 해서 조합기를 썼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조합에 대한 이 좀 스트레스가 줄어들고요. 아무래도 좀 여러분들이 좋은 번호 무리죠. 제가 말씀드린 이 단위주간 출연 횟수 아니면 뭐 다음 차 궁합수 아니면 뭐 이런 회원 추천 번호 전부 번호의 무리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 번호의 무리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교집합을 구해서 조합을 생성하는 거, 이렇게 조합기를 통해서 해보실 수 있다는 거, 요게 하나의 조합기의 장점 되겠습니다. 어쨌든 또 이렇게 해서 단위주간 출현 횟수 분석해 봤는데요. 이 단위주간 출현 횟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기본적인 자료니까요. 여러분 잘 한번 그 여러분 자료와 비교해 보셔가지고 기본 자료로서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꼭 이 자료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상위 당첨은 할 수 없고요. 이런 조합기를 이용하든지 이런 번호 패턴, 여러분만의 패턴을 망-, 만드는 방법을 이용해서 그 패턴을 이용해서 쓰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언제나 시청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또 다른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